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클래식한 테크닉 중에 하나인 사이드체인 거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Sidechain은 예전보단 사용 빈도가 많이 줄긴 했지만 그래도 종종 쓰이는 경우가 있어서 자주 쓰지는 않더라도 꼭 알아둬야 하는 테크닉입니다. 먼저 두 가지 트랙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sidechain이 걸릴 대상 트랙, 그리고 두 번째로는 sidechain trigger source로 사용할 트랙, 이렇게 두 가지 트랙이 필요합니다. 대상 트랙으로는 sidechain이 잘 걸리는지 알 수 있는 트랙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trigger로 사용할 kick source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이 kick source는 trigger로만 사용할 거지 소리를 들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아웃풋을 없앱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소리가 나오지 않지만 이렇게 신호는 전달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 대상 트랙에 가서 컴프레서를 열고, 자, 로직 컴프레서에서 주의점은 이렇게 걸자마자 자동으로 auto gain 세팅이 되어 있고 release time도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auto를 끄고 auto gain도 off 이렇게 시킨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sidechain 항목이 있는데 여기서 kick source가 있는 트랙 선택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걸리기 시작하는데 이 상태에서 sidechain의 강도를 좀 더 많이 주고 싶다면 여기 있는 threshold를 줄이고 또는 ratio를 이렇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컴프레서를 걸었으니까 당연히 소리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그 줄어든 소리를 다시 보상시키기 위해서 makeup gain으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팁을 하나 드린다면 곡 템포에 맞춰서 음 길이를 정확하게 컨트롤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땐 여기 있는 release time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공식으로 6만 나누기 템포를 하시면 4분음표 길이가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 편의상 120으로 할게요. 120이면 6만 나누기 템포를 하면 500이 됩니다. 그래서 4분음표 길이만큼 정확히 걸고 싶다면 여기서 500ms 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만약에 8분음표만큼 걸고 싶다면 나누기 2를 해서 250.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걸 수도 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